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별이 되어라의 PVP 컨텐츠에 대해 안내해드릴까 합니다. 기존에도 말씀드렸지만 PVP는 PVE와 다르게 파티를 증명하는 컨텐츠예요. 여러분의 퍼포먼스가 점수로 매겨지고 그 점수를 바탕으로 타인과 경쟁하는 거죠. 따라서 PVP는 PVE 컨텐츠에 비해서 파티 구성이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 점을 서두에 먼저 짚어두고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PVP는 별이 되어라의 핵심 컨텐츠인 만큼 종류가 상당히 다양해요. 대충 헤아려봐도 10개를 훌쩍 넘기죠. 뿐만 아니라 보상 측면에서도 PVE와 다르게 루비를 받게 돼요. 그리고 이 루비로 컨텐츠 플레이에 필요한 기초 재화를 사고 인피니티 뽑기를 할 수 있으며 장비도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루비 외에 코인이라는 보상도 받을 수 있어요. 이 코인의 활용처는 대결하기로 들어가면 보이는 코인 상점이에요. 코인 상점에서는 보석과 코스튬, 장신구 등 유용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PVE보다 PVP의 보상이 훨씬 좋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PVP의 컨텐츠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죠. PVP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대결의 협곡과 길드의 협곡이죠. 대결의 협곡은 특별한 자격이랄 게 없이 누구나 플레이할 수 있는 컨텐츠인 반면 길드의 협곡은 길드에 가입해야만 플레이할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PVP는 또 다른 기준으로도 나눌 수 있어요. 바로 직접 대결과 간접 대결이죠. 뭐 말이 어려워 보일 뿐 내용은 단순해요. 직접 대결은 아레나를 대표적인 컨텐츠로 들 수 있어요. 아레나는 플레이어가 설정한 최상의 파티를 바탕으로 직접적인 대결을 벌이는 방식이죠. 대결의 승패로 점수를 얻거나 잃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순위가 매겨지고 그에 따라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에 반해 간접 대결은 월드보스를 들 수 있어요. 플레이어는 월드보스와 정해진 시간 동안 교전을 하게 되고 딜량을 바탕으로 점수가 매겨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점수를 바탕으로 순위가 정해지며 그에 따라 보상을 지급받게 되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PVP의 컨텐츠를 하나하나 살펴봐야겠죠. 하지만 그에 앞서 중요한 한 단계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컨텐츠별 최상의 파티를 짜는 방법이죠. 이 방법을 모른 채 PVP 컨텐츠를 세부적으로 살펴보는 건 그 의미가 퇴색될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파티를 구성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면 무슨 컨텐츠든 쉽게 적응할 수 있죠. 순서대로 차근차근 진행해보죠. 먼저 파티 구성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7가지예요. 앞으로 이 7가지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 그 전에 한 가지만 미리 말씀드리죠. 그건 파티 구성에 정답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플레이어가 보유한 동료의 강화 단계가 서로 모두 다르기 때문이죠. 똑같은 동료라도 강화 단계별로 퍼포먼스의 차이가 크다는 걸 감안할 때 누군가에겐 최고의 동료가 누군가에겐 별로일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초보자분들의 경우 특정 동료가 아예 없는 상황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 여러분들은 제가 안내해드릴 몇 가지 포인트를 참고하시되 본인의 동료 상황을 기준으로 삼아 스스로 조합을 연구하셔야 하겠습니다. 그게 별이 되어라의 가장 핵심적인 재미예요. 먼저 첫 번째 파티 구성 포인트는 속성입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 말씀드렸지만 모든 동료는 물리, 마법, 무속성, 듀얼 4가지 중에서 하나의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측면에서 동료의 스킬들을 살펴보면 단순히 어떤 공격을 한다는 개념만 있는 게 아니라 적의 마법 방어력을 낮추거나 또는 파티의 마법 공격력을 올려주는 방식으로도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런 부가 메커니즘은 동료 자신이 속해 있는 속성을 따르게 되죠. 이러한 이유로 파티 구성의 가장 1차적인 단계는 파티를 속성별로 분리하는 것입니다. 물리는 물리끼리, 마법은 마법끼리 둬야 그 시너지가 극대화되니까요. 따라서 특정 컨텐츠를 진행할 때 물리와 마법 중 어떤 속성으로 파티를 짜야 더 강력할지 고민하시는 게 첫 순서입니다. 그런데 이런 속성 기준에도 예외는 있어요. 그건 특정 컨텐츠에서 특정 속성을 강요하는 경우죠. 예를 들어 골렘의 대기 화면의 우측 상단을 보시면 마법 공격으로 큰 피해를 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골렘은 마법 속성의 동료를 베이스 라인업으로 보고 그 중에서 베스트 파티를 짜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편 속성은 비단 동료뿐만 아니라 플레이어 캐릭터와도 연결돼요. 캐릭터의 기술 설명을 살펴봐도 물리 또는 마법 공격력을 버프해주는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물리 파티는 궁수, 마법은 마법사를 쓰는데 어디까지나 경향이 그럴 뿐 컨텐츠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런데 다행히 동료와는 달리 캐릭터는 7종류 뿐이니 캐릭터의 활용법은 컨텐츠를 세부적으로 알아볼 때 하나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파티 구성 포인트는 특화 컨텐츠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동료는 특화 컨텐츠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해당 동료는 특화 부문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액티브 스킬이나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죠. 예를 들어 골렘에 특화되어 있는 동료를 살펴보면 스킬 자체에 골렘 추가 효과를 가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우측 상단에 있는 필터를 활용해 특화 동료를 최대한 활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포인트는 동료 추천입니다. 동료 추천 기능은 유저 편의를 위한 시스템이에요. 각 컨텐츠별 상위 유저들의 통계를 바탕으로 유저에게 해당 동료가 좋다는 걸 알려주는 방식이죠. 화면처럼 각 컨텐츠별 파티 구성으로 들어가면 손 모양의 아이콘이 나오고 순위까지 알려줍니다. 따라서 이 기능을 통해 특화 컨텐츠가 아니라도 해당 컨텐츠에서 좋은 성과를 내는 동료를 한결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건 상위 유저들이 사용하는 동료가 반드시 여러분에게도 좋으리란 법은 없다는 거예요. 일단 강화 단계에서 큰 차이가 있고 핵심 시너지를 내는 동료가 라인업에 없다면 효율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특히 인피니티 단계에도 진입하지 못한 동료라면 더더욱 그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되 본인의 상황에 맞게 활용하셔야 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포인트는 엘가이아 무기입니다. 이 무기는 각 동료별로 장착할 수 있는 고유 무기예요. 말 그대로 고유 무기이기 때문에 특정 무기는 특정 동료만 장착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무기를 파티 구성에 고려해야 하는 이유는 효과가 엄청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로크의 엘가이아 무기는 황혼의 검이에요. 설명을 보면 아군 전체의 물리 파괴력을 올려주죠. 여기서 파괴력이란 단독연산으로 들어가는 개념인데 여기서 합연산, 곱연산까지 말씀드리면 너무 길어지니 간단히만 말씀드릴게요.
파괴력은 기존의 일반적인 스킬 설명에서 보이는 증가 개념보다 상위 개념이에요. 쉽게 말해 좋다는 거죠. 그런데 엘가이아 무기는 각종 이벤트나 과금 상품을 제외하면 루비를 소모하는 인피니티 뽑기에서만 획득할 수 있어요. 따라서 컨텐츠 보상으로 수급하는 루비를 잘 활용해 무기를 얻고 파티를 강화시켜 더 많은 루비를 받는 순환을 일으켜야 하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포인트는 인피니티 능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살펴본 것처럼 각 동료는 인피니티 강화 단계에 진입하면 인피니티 능력을 개방할 수 있죠. 이는 동료별로 세 가지를 가지고 있고 강화 단계별로 얻는 포인트를 할당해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보통 인피니티 능력의 기본적인 컨셉은 개인 또는 파티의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 역할이에요. 물론 체력이나 회복량이 증가하는 스킬도 소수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공격력과 관련되어 있죠. 그런데 이 공격력은 다시 여러 타입으로 나뉘어요. 물리, 마법, 근접, 원거리, 단일, 광역, 일반 보스 공격력 등으로 나뉘죠. 실제로 동료의 스킬 설명을 보셔도 화면처럼 물리, 근거리, 마법, 원거리 등으로 타입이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피니티 능력과 공격 타입을 매칭시켜 파티를 구성해준다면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게 되겠죠. 자, 다음 여섯 번째 포인트는 buffer, debuffer의 활용입니다. 동료는 엄밀하게 시스템적으로 구분되진 않지만 유저들에 의해서 보통 딜러, buffer, debuffer로 나뉘어져요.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지만 딜러는 스킬 내용이 주로 직접적인 공격에 집중되어 있는 형태예요. 그리고 버퍼는 직접적인 공격보다는 아군에게 이로운 효과를 부여해주는 형태를 말하죠. 그리고 debuffer는 적에게 해로운 효과를 부여해서 아군의 공격을 간접 버프해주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통 파티는 한두 명의 딜러를 두고 나머지는 버퍼와 debuffer로 구성해주시는 게 일반적으로는 좋아요. 쉽게 말해 선택과 집중인 거죠. 파티를 5명의 순수한 딜러로 구성하는 것보다 한두 명의 딜러와 세네 명의 buffer, debuffer로 구성해주면 소수의 딜러가 5명보다 강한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초보자분이 어떤 동료가 딜러인지 버퍼인지 debuffer인지 구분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또 실제로 딜러와 buffer, debuffer가 딱 떨어지듯이 구분되지도 않아요. 딜러에 가깝거나 딜버퍼에 가깝거나 하는 식이죠. 따라서 초보자분께서는 별이 되어라 공식 카페에 들어가셔서 동료 활용 내용을 자주 체크해 익숙해지는 방법밖에는 없겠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포인트는 진영이에요. 별이 되어라에는 진영이라는 개념이 존재해요. 진영은 파티의 직업 구성에 따라 달리 적용할 수 있고 고유의 효과를 보유하고 있죠. 두 명의 탱커로 방어적인 운영을 하는 진영이 있고 반대로 마법사를 여럿 기용해서 공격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진영도 있죠. 또한 진영은 단순히 골라만 주면 되는 게 아니라 레벨과 포인트를 부여해줘야 합니다. 모든 진영은 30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데 레벨마다 포인트가 하나씩 부여돼요. 그리고 이 포인트는 진영의 포지션별로 분배해서 강화시키는데 사용할 수 있죠. 따라서 베스트 파티를 구성하신 뒤에는 그 스쿼드의 가장 효과적인 진영을 선택하고 또 최고의 동료 1인에게는 포인트를 최대로 할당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알아본 내용을 바탕으로 골렘의 파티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일단 속성은 골렘 자체가 마법에 취약하다는 컨셉이니 간단히 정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캐릭터도 마법 공격력을 올려주는 마법사로 선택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다음은 특화 컨텐츠 여부입니다. 다행히 저는 골렘에 특화된 동료 대부분을 가지고 있고 강화 여부도 나쁘지 않네요. 뭐 아쉽게도 동료 추천 1위에 빛나는 프로메테우스는 인피니티 카드를 얻지 못해 없는 상황이고요. 따라서 일단 이 동료들로 구성을 해야 합니다. 물론 이때 특화 동료 외에도 동료 평가가 좋은 동료까지 포함해서 선택해야겠죠. 뿐만 아니라 딜러와 버퍼의 비율 그리고 힐러 자리도 당연히 고려해야겠습니다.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 라인업을 구성했다면 다음은 진영을 골라줘야겠죠. 골렘 파티는 마법사, 소환사 동료가 많은 만큼 마력의 집중이 가장 효과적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건 피드백과 연구겠죠. 실제 플레이하신 뒤에 기록으로 들어가면 어떤 동료가 어느 정도의 딜을 했는지 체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내역은 자동으로 저장되고 이력으로 남죠. 따라서 동료를 하나씩 바꿔보면서 비교 연구하신다면 점차 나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PVP는 파티 구성이 중요한 만큼 어떤 기준으로 파티를 구성해야 하는지 몇 가지 핵심 포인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이는 어디까지나 참고사항일 뿐 직접적인 파티 구성은 여러분의 동료 현황을 기준으로 이리저리 바꿔보시면서 연구하셔야겠죠. 별 생각 없이 바꾼 동료가 갑자기 엄청난 효과를 가져오는 경험을 하고 그 이유를 알게 되면 파티 구성의 재미에 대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각 PVP 컨텐츠의 플레이 방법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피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